아, 앵콜을 계속 외쳐주셔갖고 네, 했어요. <laughs> 감사하니까 이 마음에 보답할 수 있는 길이 사실 이렇게 한 곡 더 해드리고 하는 게 이제 또 행복함 안고 돌아가시지 않을까 해서, 아, 근데 너무 다 해주면 내일 안 오실까봐 그게 참 걱정이었는데 어떠한 일보다 듀에토이즘을 이걸 보셨으니까 어머 이거 내일 또 안 오면 안 돼라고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궁금해졌어요. 원래 오늘만 오고 내일 안 오려고 그랬는데 난 내일 오겠다.
오! 감사합니다.
원래 내일 오시는 거 알고 있어요. <laughs> 아, 네. 정말 여러분께도 감사하고, 저희를 이렇게 죽게 만들어준 작곡가님께도 감사드리고, 네. <laughs>
그리고 저희를 죽일 생각으로 데려가신 이사님도 감사드리고요. 네.
이렇게 끝나네요. 네, 예. 참.
이제 정말 저희 상투적이지만 저희의 마음이에요. 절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아, 당신을 드린다고요? 아니면 저를 드린다고요?
둘 다요.
알겠습니다.
네.
바지가 좀 타이트하긴 하지만
네. 네.
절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한 번 더 하면 안 되세요? 죄송합니다. 긴장해서.
근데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절할 때 옆에 사람이 먼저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눈치 좀 보는 느낌 있어보신 적 있으시죠?
아, 그쵸, 알죠. 잘 알죠.
네, 제가 지금 그랬습니다.
아, 근데 아니 저는 사실 뒤에서 들어오면서는 노래한다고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이 슬로건을 지금 그러니까 아까 내려와서 봤어요. 그래서 아, 이거를 또 한 번씩 다 이렇게 쓰셨나 봐요. 그런 것 같아. 글씨가 다 달라. 제가 봤을 때. 한 번씩 다 지금 쓰셨나 봐요.
그래도 오늘 저희 스스로를 칭찬할 건 있어요.
아유.
오늘은 꼭 울지 말자. 어저께 그 밤에 저 잠 못 이루게 전화했을 때 그런 얘기들을 나눴거든요. 아, 울지 않으니까 여러분이 너무 잘 보이네요. 너무 좋아요. 이 모습 끝까지 유지하는지 잘 지켜봐 주세요.
왜냐면 이태 씨가 작년 첫 콘서트에서 펑펑 울었거든요. 폰 보고.
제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은 이번에는 이쁜 모습으로 집에 가도록 할게요.
아, 근데 너무 이게 아름다우니까 여러분과 사진 한 장 남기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네, 사진 좀 찍어주시겠습니까?
아, 얼굴에 다들 자신 있으신가 봐요.
<laughs> 다들
고화질 사진일 텐데. 네.
에어컨 켜주실까요?
네. 화장 고치실 분 고치시고요. 네. 꺼내서. 네. 아유, 다 가리시네요. 눈만 보이게.
이게 선글라스가 아니에요, 여러분.
눈은?
마스크가 아니에요.
아.
가리지 마세요. <laughs> 입은 보여도 되니까요.
<laughs> 네. 저희 앉을게요.
앉을까요? 앉을까요? 바지가 좀 타이트하지만
여러분 사랑해요.
아니에요?
Too much, too much.
아, 너무 편해서 누울 뻔했네요. 뭐라고 하신 거죠?
네.
셀카요? 어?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우리 스태프들.
아니, 제가 지켜볼 테니까, 저의 눈의 카메라로 찍을 테니까 하나, 둘, 셋 하니까 이쁜 표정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다 이러세요. 하나, 둘, 셋. 다들. 그래서 저희가 화보 촬영, 뭐 자켓 촬영할 때 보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찍으시더라고요. 하나, 둘, 셋 하면 다 이런대요. 그래서 여러분 일부러 안 한 거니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잘 나왔을 거예요. 저희가 꼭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오랫동안 많은 시간 지금 노래 들으셨는데 피곤하진 않으세요? 네.
저희는 <laughs> 저희 괜찮다고요. 10곡도 더 할 수 있는데 내일 있으니까 내일을 위해서.
네네네. 네. 네. 아, 그럼 오늘은 막 하겠다고요?
아, 네?
아니요. 농담이에요.
10곡도 할 수 있는데
네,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릴 분
네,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우리 먼저 음악 감독이시자 저희 모든 곡을 작곡해 주시는 우리 최성일 작곡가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디 계신지 모르겠지만, 네, 그리고 드럼 퍼커션의 조성환, 네, 호칭을 생략하는 점 양해해 주시고요. 우리 베이스 기타의 서아미,
아, 배 아이가 있으신데 저희 공연을 위해서 이렇게 또 도와주셨습니다.
네, 드럼 선생님과 부부세요.
네.
자, 기타의 노희진, 기타의 전형기, 또 키보드의 최일호, 키보드의 장성미, 그리고 우리 스트링 오케스트라를
네. 주영혜, 현재은, 이새롬, 문승희, 민정이, 박영준님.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공연을 만들면서 뒤에서 많이 도와주신 많은 스태프분들과 기획사분들, 감독님, 스타십에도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감사드릴 분들은 여기에 와주신 듀에티 분들. 네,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 듀에티가 계실 거니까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즐거우셨나요? 네! 감동도 받으셨고? 네? 억수로요. 아, 억수로 감동받았지. 예. 아, 예. 제가 요새 사투리 연기 연습 중이라서. <laughs> Too much, too much. <laughs> 네, 억수로 감동받으셨답니다, 여러분. 네. 울고 싶지만 울지 않으려고요. 눈물은 노래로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2018년 듀에토이즘 여러분 덕분에 정말 감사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모든 시간이 미라클입니다.
마지막 곡 Miracle 들을게요.